박선영 예비후보, 지난 이십삼 일 본인의 선거사무소에서 예비후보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 자리에서 박 예비후보는 지난 선거에서의 패배의 원인을 계속 끝까지 단일화를 거부한 후보 때문이라며 화살을 돌리고 있다는데,
조희연과 저의 표 차이는 겨우 십 퍼센트였습니다. 중도를 표방하며 끝까지 단일화를 거부했던 후보만 없었더라면 우리 아이들을 사 년 동안 이렇게 처참한 수렁에 빠뜨리는
처음부터 단일화 논의는 없었으며 확인되지 않은 유언비어를 각 매스컴에서 반복적으로 주장하고 있고, 이에 조영달 예비후보는 차분한 대처 방안으로 교추협에 중재해달라 요청하였다. 그 후 교추협에서 전한 문서 내용에 따르면 박 예비후보는 건의한 사항에 대해서 심려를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명확한 근거도 없는 말을 지속적으로 주장하고 있는 중이다.
시대에 뒤떨어진 갈라치기식 색깔론이나 교육 리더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어떠한 불공정 행위에도 흔들림 없이 교육교체를 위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참신한 공약과 진지한 자세로 서울교육교체를 위한 교육감 선거에 임할 것이며 후보 단일화 추진에도 적극 참여할 것을 확실하게 밝히는 바입니다.
끝까지 단일화를 거부했던 후보만 없었더라면.